이따가 손님들한테 기분 좋으면 게임도 해주고 그래요.
너무 맛있다. 사장님이요?
네, 중간에 서가지고. 그러니까 손님이 딱 있잖아요. 뭐 율동이 있어요. 우리들이 좋아하는 게임, 여러분이 좋아하는 게임.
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워크맨 터졌어, 지금.
워크맨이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. 드디어 그래서 저 PPL이 들어왔어요.
진짜로?
네.
우리랑 딱 맞네. 야, 사용 연령대가 만 3세 이상이야. 단기 알바, 뭐 분식집도 있고. 야, 1급이 76만 원이야. 이거다. 뭐 하는 거야? 무슨 실험하는 거야? 신약? 다 검증된 거겠지 뭐.
신약 먹고.
쥐 대신하는 건가? 사람 사는 고깃집 김일도. 야, 이게 김일도 본인 이름인 거잖아, 사장님. 오후 3시부터 8시까지. 이거 한번 지원해볼까?
왔대, 왔대, 왔대. 어?
우리 맞네.
뭐야, 지하 타고 오는 거 아니었어요?
나 연예인이잖아. <laughs> 택시 타고 왔어. <laughs> 내가 차는 거잖아. 근데 이거 언제쯤 누가 채워주는 거야, 이거?
100만 나오면.
지금 제일 많이 나온 게 몇 만이지?
4만.
주소 나한테 보내왔던데 아까. 저 혹시 실례지만 여기 어딘지 아세요? 여기 사람 사는 고깃집 김일도.
잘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? 그럼 혹시 아르바이트 가장 기억에 남는 거?
현송 알바요. 현금 수송하는 거.
현금 수송 알바요? 저 처음 듣는 알바인데? 그럼 뭐 자격증이나 필요한 거 없어요?
네, 그런 거 없고 그냥 일당 2만 원 받았어요.
조건들. 근데 그 일의 장점이 뭐였어요?
한 번에 싸면 20억, 40억씩 가지고 다니는데.
20억, 40억? 몰래 이렇게 좀 삥땅한 건 없었어요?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장성규입니다.
네.
제가 어제 알바.
깜짝 놀랐어요. 문주 장성규님, 흔쾌히 제가
와, 아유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저 뭐부터 배우면 될지.
일단 옷부터 갈아입으시고요. 여기서 그냥 커팅 딱 치시고.
아, 여기가 탈의실이에요?
네. 어제 급 만들었습니다. 이게 저희가 이제 전날 이제 쓰고 나면 기름을 태워가지고 숯을 담아야 되거든요.
네.
다소 뜨겁습니다.
네. 네. 깜짝아. 아, 저 이거 처음 알았어요.
그냥 숯을 바로 바깥에 담으면 이 연기가 그냥 손님들한테 바로 올라오니까 이제 속단이 되면 던진다 그러죠, 이런 식으로. 혹시 숯을 재탄이라고 나와요, 재탄.
재탕하면 더 꼬진 5대5. 이 정도. 아, 근데 저는 이번에 고기 알바가 너무 기대가 됐던 게 되게 잘 썰어드리고 친절하게 해드리면 팁 주시잖아요.
네, 팁 나옵니다. 그 다음날 이제 뭐 좀 먹을 거 좀 사와야죠.
아, 그럼요. 그건 매너지, 매너. 나 다음날 안 오지? 이게 그럼 무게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?
한 10kg?
7kg 정도? 그럼 이 한 덩어리가 지금 얼마에 팔리는 거예요, 이 정도가?
1인분에 지금 160g 주고 14,000원 받으니까
네. 갖고 오는 건 얼마예요?
160을 10을 그러니까
네. 사장님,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. 혹시 사장님도 그러면은 한번 딱 자르면은 160g 딱 1인분이 나올 수 있게 하실 수 있어요?
그럼요.
한번 해볼게요, 저희가.
근데 한 요 정도가 160g 나옵니다.
이겁니까? 확실합니까?
이게 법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10g인가 5g.
근데 원래 이렇게 항상 식사를 푸짐하게 해요?
사장님이 좀 만들어주시고 싶은 거 그날그날 달라요.
시간이 4시인데 저녁이에요, 이게?
점심이죠.
지금이 점심이구나. 아, 근데 진짜 요리 잘하신다. 이 시간이 기다려지시겠는데요, 알바하시면서? 선배님 실례의 질문이 될 수 있지만.
실례시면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<laughs>
직원이요, 남자친구랑 고기 먹으러 왔다가
아, 진짜로? 알바를 본인이 지원한 게 아니라 손님으로 왔는데 꼬드기신 거예요?
네. 네, 스카우트 당했어요.
근데 사장님이 워낙 성격이 좋으시니까 그게 되는 거구나.
손님들한테 기분 좋으면 게임도 해주고 그래요.
사장님이요?
네, 중간에 서가지고. 그러니까 손님들이 딱 있잖아요. 뭐 율동이 있어야 돼요. 우리들이 좋아하는 게임, 여러분이 좋아하는 게임, 레시키마리스. 여기 없어 뭐라 그러냐? 써니와.
분위기가 좋네요, 직원들 분위기가.
저희는 항상 단톡방을 운영합니다. 이렇게.
너무 사장님 입장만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? 뭐 하면 돼요, 이제?
이거 소스 담아야 되는데 씨알젓이라고 한 스푼.
네.
이렇게 한 번, 한 번, 한 번 이렇게 해서 딱 삼각형 모양 나오면 여기다가 내려주시면 돼요.
아하. 아하. 이게 어렵구나. 삼각형 모양으로. 이거 어떻게 하지? 어? 네.
저희 맥주도 주세요.
맥주 몇 병 드릴까요?
제주 위트 에일 두 병 주세요.
제주.
제주 위트 에일이라고 파스, 클라우드, 테라 그리고 제주 위트 에일.
아, 여기 있습니다.
네, 아니야,
처음 뵈니까 제가 한 잔만 따라 드릴게요. 근데 두 분이서 이렇게 자주 식사를 하시나 봐요.
네, 회사 동생이에요.
아니, 멘토시구나, 멘토. 선배 자랑 좀 해주세요.
저는 뭐.
오늘 좀 스트레스가 있으셨던 것 같은데, 느낌이. 그러세요? 표정의 변화가 없으시구나. 이런 분들이 도박 잘하세요. 오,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. 이거는 제가 두 분 오늘 너무 방해를 많이 해서.
어머, 이거 비싼데?
이거 얼만데요?
8,000원으로 알고 있는데. 사장님 이거 8,000원짜리잖아요.
죄송합니다. 다른 걸로 바꿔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근데 세 분은 어떤 관계세요? 직장 동료신 겁니까?
다 대표예요.
CEO세요?
스타트업.
우와, 멋지시다. 소맥 한 잔 말아드릴게요. 다 동종 업계에 계신 거예요, 세 분 다?
파이팅.
IT. 와, 사장님 목소리도 좋으시다. 뭐 드릴까요?
카스 한 병.
카스 한 병 주세요. 카스 한 병. 이거 생각보다 힘든데요, 사장님?
이거 되게 어려워요.
아, 이거 시급 10,000원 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실례지만 두 분은 어떤 관계신지 여쭤봐도 됩니까?
부부예요.
아, 그러세요?
같은 직장에서 퇴근하면서. 네.
아, CC셨구나.
경찰청에 근무해요.
아, 그럼 경찰이세요? 지금 부서도 같으세요?
경찰청 수사국에 있고 저는 감사관실에 있고요.
수사국. 감사관실. 오늘 두 분 정도 금술이시면 오늘 셋째 가는 건가요?
남자로서 끝냈어요. <laughs>
야, 고기를 하나도 안 남기네. 고기 주워 먹을 게 없네. 장난 아닌데? 안녕하세요. 뭐 필요하세요? 물 좀. 물이요? 네, 물 갖다 드려요. 두 개를 갖다 드려요. 다시는 안 부르게 두 개를 갖다 드려요. 물. 뭐 드릴까요? 술이요? 처음처럼 몇 병? 5병? 2병이요? 알겠습니다. 오늘 어떤 자리예요? 회식 자리예요?
먹는 모임.
아, 맛집 탐방? 그럼 그 안에서 커플도 생기고 그러겠네요.
커플도 생겼다가.
생겼다가. 혹시 이 안에 지금 현재 ING인 커플이 있습니까? 근데 가장 멀리 앉아 계시네요. 고피디, 우리 이 프로그램 접자. 진짜 처음으로 다 싫었어. 깜짝아. <laughs> 나 사장님인 줄 알았어. <laughs>
놔두고 갔는데 뛰어갔다 와야 되는데.
그거 제가 갖다 줄게요. 누구?
애기요.
애기? 애기 옷?
저기.
아버님, 어머니, 이거 애기 옷 놔두고 가신 것 같은데? 맞죠? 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
마지막까지 판타스틱하네요.
아, 근데 마무리 너무 좋네요. 오늘 저 잘 이끌어 주셨는데 고깃집 알바생들을 위해서 이 알바가 이런 점이 좋다 좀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이게 좋은 직장은 아닙니다. 저희 고깃집이.
자, 얼마 벌었나? 10,000원, 20,000원, 두둑한데? 30,000원, 40,000원, 45,000원, 46,000원, 46,000원? 그러면 얼마야 이거 지금? 9,200원. 맞네, 9,200원이네. 괜찮은데? 이 정도 받으니까 그래도? 왔다. 뭐 왔어? 추천서? 오. 아, 이렇게 추천이 되면 내가 또 나중에 다른 데 알바할 때도 신뢰가 쌓이는 거구나. 추천서, 장성규. 손님들께 유쾌하게 대해주셔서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일은 잘합니다. 실물은 별로입니다.
고깃집 알바 후기.
뭐 고깃집 알바 너무 보람도 있었고 힘든 부분들도 있었는데 저 오늘부터 채식주의자예요. 사장님 제발 좀 들어가 계세요, 사장님. <laughs> 아, 어? 이거 심쿵인데?
대한민국 매출 1위 델몬트 오렌지주스.